제가 오늘 고백 하나 하려고 합니다. 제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이 자리에서 공개하려고 합니다. 하, 떨리네요. 네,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거 중요하다는 이야기 많이들 들으시죠? 네, 저도 늘 자기애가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살았고 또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정말 잘 안다고 생각하며 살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야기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부자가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커피를 만나게 되었고 바리스타로 성공할 거라고 국제 바리스타 자격증까지 땄었는데 저는 가진 것도 없고 지극히 평범한 저 같은 사람에게 기회조차 없는 게 대한민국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친한 손님을 통해 호주에서 바리스타를 하면은 돈을 잘 벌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워킹에 대해서 알아보라는 정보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한마디에 호주 워킹에 대해서 알아보기 시작했고 제가 가지고 있는 바리스타 자격증 하나와 워킹 비자만 가지고 영어 한마디도 할 줄 모르는 제가 저 멀리 아무 연고지 없는 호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호주에 살다 보니 정착하고 싶어졌고 영주권을 얻고자 세컨 비자가 필요했습니다. 농장에 가면은 돈도 잘 벌 수 있고 세컨 비자도 딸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부푼 꿈을 안고 농장으로 갔습니다. 제가 선택한 곳은 토마토 농장이었습니다. 저 멀리 토마토가 보이는데 여기 공주시 전체가 농장이 될 만큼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였습니다. 하지만 제게 온 현실은 매일 12시간의 노동과 또 45도가 넘나드는 뜨거운 기온, 낮은 임금, 늘어나는 빚, 허리까지 삐끗하며 살들이 쭉쭉 빠지기 시작하며 모든 영혼들이 싹 다 털려버렸습니다. 제가 그 뒤로 토마토만 보면 치가 떨려서 토마토 쳐다도 안 보고요. 빨간 옷 싹 다 버렸습니다. 그리고 감자튀김 케첩에도 안 찍어 먹습니다. 너무 한국에 돌아가고 싶었지만은 빚도 있고 비행기 값도 없었습니다. 그때 구원의 손길이 있었는데 애터미를 하고 있던 이모들이었습니다. 너무 놀랐습니다. 1,000원짜리 한 장을 준 적 없던 우리 이모들이 제가 필요한 돈을 다 해결해 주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호의를 베푸면서 이모들이 하는 말이 네가 필요한 돈 싹 다 해결해 줄 테니 한국 들어와서 애터미 하자였습니다. 저는 결국 강제로 애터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누구보다 거지같이 가난하고 돈이 없었던 이모들의 과거의 삶과 애터미를 만나 부자의 삶을 누리고 있던 이모들의 현재를 피부로 확 느끼고 있던 저였기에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이라면 또 우리 이모들이 해냈다면은 나도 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친구들에게 애터미 정보와 제품을 전달하러 갔습니다. 전부 다 니나 먹고 니나 쓰고 니나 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 부모님을 찾아갔습니다. 친구들 부모님께 애터미를 알리러 갔더니 애터미를 하기 전에는 제가 딸같이 그렇게나 싹싹하고 예쁘고 마음에 든다더니 애터미 정보를 알리러 갔더니 젊은 애가 돈에 눈이 멀었다며 친구들에게 저랑 놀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몇 개월을 밤낮으로 울었습니다. 하도 울어서 엄마가 고마 그만두라고 그렇게 얘기해서 이제 애터미를 그만둬야겠다는 마음을 먹었는데 아는 언니로부터 전화가 오는 것이었습니다. 전화를 받았는데 오메가3 두 통을 재주문하는 것이었습니다. 눈물이 쏙 들어갔습니다. 그때의 기쁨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일이 결국 제가 애터미를 그만두면 안 되겠다는 마음을 굳게 먹게 해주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즐겁게 다니다 보니 애터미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특성과 조건들 덕에 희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나오면서 일이 되기 시작했고 힘든 상황 속에서 잠시 내려놨던 자기애가 자기 사랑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자기 사랑이 28살의 저에게 교만과 거만이라는 날개를 달아주었습니다. 같이 성공해보자고 바리스타 때려치게 만들고 애터미로 데리고 왔던 제 바리스타 동료가 팜플렛 전달을 잘 못하겠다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거기다가 팜플렛 집어 던지면서 성공하기 싫냐고 그렇게 확 퍼부었던 일. 엄마 아빠 되시는 50대 사장님께서 사업에 고민이 있으셔서 저에게 상담을 하러 왔는데 제가 거기다 대놓고 막말 퍼부었던 일들, 또 나를 과시하는 거야말로 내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방법인 줄만 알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잘나고 대단해서 일이 잘 되는 줄로 그렇게 착각했습니다. 같이 사업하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떠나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들과 연결되어서 나왔던 사람들도 떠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또 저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눈도 깜빡 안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모가 저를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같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 저 때문에 힘들어서 사업을 못하겠다고 한다며 야단을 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지들이 못 따라와서지 라고 그렇게 수도 없이 되뇌이다가 어느 순간 거울을 보게 되었는데 그 얼굴이 지금까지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제 얼굴이지만 정말 지독히 무섭고 못났더라고요. 충격을 받았습니다. 네, 그 당시 제 얼굴입니다. <laughs> 내 자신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돌아보니 저는 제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잘 몰랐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자기 사랑은 나만 돈 벌면 되고 다른 사람은 무시하고 밟고 올라서서 내가 최고가 되는 것이야말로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줄 알았던 교만함과 무식함이었습니다. 잘못된 자기애가 결국 많은 것들을 안겨주었고 사람을 도구로만 활용한 저에게 실패라는 엄청난 경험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실패가 보장한 것은 성장이었습니다. 그 모든 나의 부족함들을 깨달았을 때 많은 이들에게 진정으로 사과해야 함을 느꼈고 또 같이 사업하는 분들에게 제가 어리고 부족해서 저질렀던 많은 들에 대해서 정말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진심으로 고개 숙여 사과하면서 다녔습니다. 애터미 사업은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진정으로 돕고 그들이 돈을 벌고 그들이 성공을 해야만 나도 더 큰 돈을 벌고 더 큰 성공을 할 수 있는 일인 것을 진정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돈만 버는 일이 아닌 돈도 버는 일이 되었습니다. 최재붕 교수님께서 쓰신 포노사피엔스라는 책에는 달라진 문명 속에서도 여전히 사람이 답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말처럼 사람이 답임을 알게 해준 애터미가 얼마나 감사한지요. 명품백을 들고 수입차를 타고 화려한 껍데기만 가지면 내가 최고인 줄 알았고 그거야말로 내 자신을 사랑하는 최고의 방법인 줄만 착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제 굳이 명품백을 들지 않아도 수입차 타지 않아도 화려한 껍데기가 아니어도 제가 진정한 명품이 되어가고 있는 것만 같아서 진심으로 너무 기쁩니다. 앞으로 저는 진정한 사람 향기가 나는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또 겸손히 섬기며 저의 내면이 명품보다 더 화려하게 빛나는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괴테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에게 혼자 파라다이스에서 살게 하는 것보다 더 큰 형벌은 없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 아무리 좋은 곳이어도 그것이 그 어떤 파라다이스라도 나 혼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오히려 고통이란 걸 잘 아실 겁니다. 애터미는 파라다이스입니다. 같이 갈 수밖에 없는 파라다이스입니다. 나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과 파라다이스에서 살 날을 그리며 또 그날이 올 것임을 확신하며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